이런 드디어 만났냐? 20년을 기다려온 졌다. 이 새끼야.
원하지 않았어. 실수 원하지 않았어. 내가 시켜드린다. 야, 아, 불러! 한번 더 불러! 어느 날 우리 내 옆에 있는 공주라는 작은 아나콘다 한 마리. 말을 들고 공주의 숨결을 가지고
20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결국 전투를 피하고 하는데.
저주, 공주는 저주에 걸린 것이다.
재밌어?
재밌겠냐?
<laughs> 근데 팔은 현태 오빠가 더 긴데 짧은 광재 오빠가 더 빠르긴 하네. <laughs>
야, 내일 아침에 와서 봐봐. 딱 반 나고 어느 정도 잘 발렸는지.
아니 근데 지금 사실은 뭐 바른 내가 <laughs> 어?
야, 저것도 봐봐. 세 번째 게 잘 발렸지. 저기 내가 바른 거야.
봐봐.
잘했다.
봐봐.
야, 알았어.
내가 보다 검정 색깔인데 뭐. 근데 진짜 세 번째 게 뭔가가 되게 뭔가가 진짜 꼼꼼하네.
저거 페인트를 3분의 1을 써서 바른 거야.
아, 진짜.
<laughs>
그러면은 그럴 수밖에 없지.
잘했어. 왜 이런 거야? 왜?
극장 귀신.
여기 귀신 있잖아, 지금.
암전 연습하나? 깜빡? 우리 위치가 바뀌어 있어야 되는데.
지금 그분이 왔다가 가셨어요. 내가 봤을 때 그 페인트 바르는 알바를 하시면은 상당히 성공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
그냥 배우 할게.
네, 그러세요.
네 연예인아 좀 해.
<laughs>
그냥 연예인 할 거야, 이제 그래서.
네. 연예인 하세요. 연예인의 뜻이 뭐야?
연예인?
응.
지금의 뜻은 좀 다르지.
뭔데?
지금의 뜻은 방송에서 나와서 하는 모든 연예 활동.
응.
버라이어티, 예능.
오빠 버라이어티 가능하겠어?
오빠는 버라이어티. 야, 찍고 있냐?
어. <laughs> 근데 지금 광재 오빠 엉덩이밖에 안 보여.
야, 실명 거부감이 있는 거야? 동의도 없이?
<laughs> 없어. <laughs> 이미 동의한 거야.
야, 이거 몰카 아니냐, 몰카?
몰카지.
찍고 있으니까 동의하시겠습니까?
아니요?
아니야지. 아까 전에 지금 찍고 있는 거 알았는데 뭐 동의 아니요, 아니요는.
너 이번 주 중으로 고발장 날라갈 테니까.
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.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. 다 짜고 치는 고소 좀 해줘야지.
내가 너랑 짠 적이 없는데 왜 이렇게 지금 보는 거야?
<laughs> 빨리 발라. 말하지 말고 빨리 나가야 되니까. 빨리 바르라고. <laughs> 열심히 발라, 좀. 꼼꼼하게 바르라고. 지금 광재 오빠 다 바르고 오빠 거 지금 발라주고 있네. 할당량 좀 남았잖아, 이거. 요만큼. 발라. 발라. <laughs> 분열 일어나. 응.